샬롬 32번째 영성코칭 질문과 나눔의 시간입니다. 예수님의 기적을 배경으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당신이 실망을 극복하는데 가장 최고의 말은 무엇일까요? 마가복음 5장 35에서 43절. 회당장이었던 야이로는 딸의 병이 위급해지자 예수께 달려가 무릎을 꿇고 간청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체되는 바람에 딸이 죽었다는 비보를 접할 때 예수께서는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격려해 주셨습니다. 실망을 극복하길 원하시는 주님의 말씀 오늘도 듣게 해 주시옵소서. 최근에 당신의 마음이 둔해진 원인은 무엇일까요? 마가복음 6장 45에서 53절. 제자들이 밤 사경에 힘겹게 노를 젓고 있을 때 예수께서 물 위를 걸어오심을 보고 그들은 두려움에 빠져 소리를 질렀습니다. 전날 예수께서 오병이어로 5,000명을 먹이신 주님의 능력을 잊고 그들은 두려움에 마음이 둔해졌습니다. 오늘도 두려움을 극복하고 주님의 평안이 마음을 다스리게 해 주시옵소서. 노예처럼 당신의 자유를 사로잡는 것은 무엇인가요? 마가복음 5장 1절에서 20절. 거라사 지방의 귀신에 사로잡힌 사람은 집에서 나와 무덤 사이에 살면서 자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그를 불쌍히 여기시고 귀신들을 쫓아내어 가족들이 있는 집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오늘도 악에 사로잡히지 말고 하나님 주신 생명의 자유를 존귀하게 여기며 살게 해 주시옵소서. 당신이 가진 에너지를 모두 소진했다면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마가복음 5장 25에서 34절. 12년 동안 혈루증을 앓던 여인은 이제 모든 것을 다 소진하고 남은 것은 중병과 나약한 육신뿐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예수의 소문을 듣고 그분이 지나는 길에서 기다렸다가 그 옷깃을 만질 수 있었습니다. 회복시켜 주시는 예수께 나아가 오늘도 소망과 은혜를 발견하게 해 주시옵소서. 왜 하나님은 당신을 황량한 곳에 두실까요? 마가복음 8장 1절에서 13절.
예수를 따르던 무리들은 아무것도 찾아볼 수 없는 광야에 사흘이나 머물며 굶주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그들을 불쌍히 보시고 떡 7개와 생선 2마리로 4,000명을 먹이시고 7광주리가 남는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오늘도 온전히 주님만 의지할 수 있는 척박함을 직면하고 외면하지 않게 주시옵소서. 32번째 영성 코칭 질문과 나눔의 시간이었습니다. 코칭으로 성장과 변혁을 이끌어가는 영적 지도자들을 세우는 C 코칭 센터입니다.